안녕하세요. 용상골 할매당입니다. 어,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용띠에 대해서 어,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용띠는 이제 우리가 옛날부터 어, 부귀와 권력의 수호자라고 많이들 어, 얘기를 하시잖아요. 그래서 강력한 힘, 어, 대범하고 통이 큰 음, 성격을 많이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자기가 뭔가 이렇게 추진을 하고 하려고 그랬을 때 앞뒤를 재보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좀 많이 어, 일을 좀 저지르는 그런 어, 쪽이 많아요. 그리고 자기 중심, 자기 생각이 굉장히 강한 반면에 어, 상대방의 배려가 조금 어, 약합니다. 어, 그래서 또 대신에 또 음, 자기 중심이 강하기 때문에 어, 남의 말을 잘 듣지 않고 또 남이 봤을 때는 굉장히 어, 교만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는 남이 봤을 때 굉장히 도도하다, 어, 이런 어, 호칭을 좀 많이 들어요. 근데 어, 대신에 또 어, 용띠를 가지신 분들은요, 내가 가만히 있어도 구설이 많아요. 인간 구설을 항상 이렇게 어, 달고 살아요. 어, 그래서 이제 남자친구가 있고 여자친구가 있는 방면에는 어, 용띠들은요, 가만히 냅두면 자기네들이 알콩달콩 잘 만났을 텐데 무리를 져서 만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여자분이 자기가 사랑하는 남자를 데리고 자기 여자친구 모임을 간다든지 어디를 간다 그러면 갔다 와서 항상 말이 생기고, 그렇지 않으면 어떤 이유 때문에 그 남자친구하고 좀 이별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용띠 가지신 분들은 음, 굉장히 성격이 강하지만 어, 이렇게 도도하고 교만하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도도하고 좀 이렇게 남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이렇게 자기 중심이 강해요. 그래서 남자친구가 있으면 내가 이렇게 딱 소유하려고 하는 거 있잖아요. 남한테 보여주지 않고 남한테 내세우지 않고 딱 내 걸로, 어, 이런 게 굉장히 강합니다. 어, 그러다가 이제 올해 그래서 만나다 보면 또 이렇게 헤어지고 이별을 하고 그러다 보면은 어, 그런 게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강한 것만큼 더 상처가 굉장히 오래 가요. 어, 그래서 이제 좀 많이들 어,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근데 올해 이렇게 어, 용띠에 대해서 이제 띠별로 재회하는 거 인연법 이렇게 보니까 용띠를 가지신 여자분들 있잖아요. 어, 그 여자분들은 어, 상대방이 쥐띠, 닭띠, 원숭이띠는 재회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어, 확률이 굉장히 높지만 반면에 소띠, 돼지띠, 개띠는 조금 그분이 약합니다. 어, 그리고 남자분은 용띠를 가지신 남자분은 좋은, 이렇게 재회하기 좋은 띠는 어, 원숭이, 닭띠, 쥐띠지만 그 반면에 조금 구분이 약한 띠는 뱀띠, 말띠, 네, 개띠라고 해요. 그래서 이제 띠로 보면 서른한 살 무진생들은 어, 남자친구가 있잖아요. 그러면 두 사람 때문에 이별이 아니라 타인 때문에 이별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어, 조금 그것을 이렇게 막 이렇게 뭐랄까 긁고 할퀴고 이런 거를 조금 어, 좀 이렇게 자제를 좀 해주시면 좋고요. 올해 같은 경우에 서른한 살, 어, 무진생들 이별수가 조금 있으니까, 어, 좀 조심 좀 하시고, 어, 좀 이렇게, 아, 상대방을 좀 많이 좀, 어, 배려를 하시는, 어, 그런 쪽으로 가시면 아마 좋은 인연이 되지 않을까, 어, 이렇게 봐요. 마흔세 살 병진생 자기중심이 너무 강하잖아. 그래서 남의 말을 안 들어요. 그리고 자기가 어, 리더를 많이 하려고 그래요. 남자를 끌고 다니려고 하고 리더를 좀 많이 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만 작은 것에 대해서 좀 이렇게 자꾸 이렇게 티각이 날 수가 있거든요. 어, 그런 것만 조금 염려해 두시면 아마 좀 좋은 인연이 되지 않을까, 어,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용띠 가지신 분, 어, 올해 또 끝까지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좋은 인연과 좋은 만남으로 유지되었으면, 네, 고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